내가 꼭 잘 쳐야 되겠다. 그러면 등 펴지 말고 그냥 하세요. 근데 그거 끝나면 어때요? 또 등 펴가지고 계속 또 연습을 하면 결국은 지가 펴지겠죠. 지금 탄도 낮춘다고 해가지고 이상한 동작 집어넣으면 스윙은 또 다 깨져버려요.
네.
등을 펴서 올라가는 거죠. 몸에 힘이 훨씬 많이 남죠. 이게 그립을 단단하게 잡고 치는 법도 있겠죠. 헐렁하게 잡고 치는 법도 있을 거고, 얘가 일어나줘야지 어떻게, 얘가 밀려서 들어오겠죠. 얘가 낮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거 못 피잖아요. 익스텐션 못 하잖아요. 이 얼리 익스텐션도 나쁘지만 로우 익스텐션도 안 좋은 거예요. 이게 중심을 못 잡는. 등을 쫙 펴가지고 그냥 올리세요. 공 안 맞습니다. 자, 시작. 등 피면서 올리세요. 그렇죠. 맞으면 좋고. 네? 그죠?
지금 펴져 있는 건가요, 선생님?
그래서 여기 한번 볼게요. 여기 보세요. 여기 등 피세요. 그래가지고 보세요. 등 펴졌네. 지금은 다행히 공이 맞아서 좋은데 공이 안 맞을 수도 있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이렇게 자꾸 하란 말이에요.
네.
그러면서 어때요? 결정적일 때는 내가 꼭 잘 쳐야 되겠다.
네.
그러면 등 피지 말고 그냥 하세요. 근데 그거 끝나면 어때요? 또 등 펴가지고 계속 또 연습을 하면 결국은 지가 펴지겠죠. 그런 식의 접근을 하라는 거예요, 지금. 이러니까 뭐가 훨씬 좋아진다.
선생님, 근데 이게 각도가 엄청 높잖아요.
네.
지금 23도면 어떻게 보면 거의 피칭 느낌으로 친 거잖아요.
그렇죠. 되게 높죠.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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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낮아지는 거는 제가 봤을 때는 좀 이따가 할게요.
아, 네.
그냥 치세요.
네.
자, 그리고 이게 거리가 지금 뭐 조금 손실은 있는데 크게 손실이 없거든요.
네.
일단은 높은 게 유리해요.
아, 네.
뭔가 퍼올려 쳐가지고 높아진 게 아니잖아요, 지금. 스윙을 정타를 때리면서 들어가면서 보세요. 지금 높아진 거잖아요.
네.
그럼 저건 탄도가 높은 거죠.
네.
일단은 탄도가 높은 거는 좋은 거예요.
아, 그래요?
정타 나오면서.
아, 네네.
왜냐하면 보세요. 이 자세가 나왔기 때문에 탄도가 높은 거예요, 지금. 그래서 이 자세는 지금 되게 좋은 자세고 중요한 자세죠. 이 자세 지금 참 좋은데, 양쪽 사진 둘 다. 그렇죠. 그 부분은 제가 좀 이따가 하는데, 지금 탄도 낮춘다고 해가지고 이상한 동작 집어넣으면 스윙은 또 다 깨져버려요.
네.
자, 이상한 동작 넣지 마세요.
네.
네.
그런데 등 펴가지고도 참 잘 치시네. 네? 그렇게 자꾸 치시란 말이에요.
네.
등을 피면 참 좋아요. 왜 등을 피면 좋냐면 보세요.
피니까 더 편한 것 같은데요.
그렇죠. 등을 펴서 올라가면 보세요. 몸에 힘이 훨씬 많이 남죠. 등을 자꾸 피면서 연습을 많이 하세요. 채 내려놓고 보세요. 등을 펴놓고 스윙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그러면 자, 등 같은데 지금 보세요. 어깨 같은데 굉장히 많이 풀리잖아요, 지금.
네.
맞나요?
네.
네? 그게 풀려 있어야 되는 근육들이란 거예요. 자, 그래서 그 근육이 잡고 있으니까 등이 굽는 거죠, 또. 그러면 그걸 피면 어떻게 돼요?
피니까 훨씬 편한 것 같아요.
그렇죠. 피면 어떻게 될까요? 자세도 발라지겠죠. 자세도 발라지겠죠. 그게 잡고 있어서 등이 굽었으니까 지금. 잡고 있는 근육을 풀어준단 말이에요. 잡고 있는 그 근육이 어떻게 될까요? 스윙하면서 자꾸 방해를 하겠죠.
네.
그래서 그런 걸 자꾸 풀어내셔야지, 이상한 데 가서 자꾸 이상한 거 찾으시면 골프는 끝이 없어요. 이게. 되는 사람은 어떤 걸 해도 괜찮아요. 이게 돼 있는 사람.
네, 네.
안 돼 있는 사람은 뭘 해도 안 된다는 거예요.
근데 등 피니까 원래 제가 골프 칠 때 목이 좀 아팠거든요.
네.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런 게 다 좋아지죠. 그래서 공을 안 맞아도 좋으니까 딱 펴놓고 때리고 펴놓고 때리고 충분히 지금 잘 하시는데 보통은 잘 못 치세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렇죠. 자꾸 펴놓고 하시란 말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는 다 이렇게 하면 레슨 시간이 너무 많이 잡으니까 다는 못 하는데 백스윙 할 때 등을 펴줬잖아요.
네.
그죠?
네.
자, 그러면 요거 하나 생각하면서 자꾸 많이 쳐보세요. 이렇게.
네.
네? 자, 그리고 어때요? 여기 팔로우 쪽에서도 등을 펴면서 들어와야죠. 이렇게.
네.
그죠? 자, 그래서 이렇게 지금 팔로우 쪽도 자, 생각하면서 또 스윙을 많이 하셔야 되는데 이걸 갖다가 뭐 몇 번 해보고 끝내고 그런 게 아니고 한 달이 됐든 두 달이 됐든 계속 해주란 말이에요. 길을 내는 거란 말이에요. 길을.
등 피니까 훨씬 안 아픈 것 같아요.
응. 네. 그렇죠. 그리고 몸도 훨씬 안정이 돼요. 힘도 더 쓸 수 있고. 네.
힘을 빼고.
힘을 왜 뺍니까? 힘 빼지 마세요. 네? 등, 네.
이게 그러니까 그 목에.
그렇죠. 자, 뭐든지 힘 빼지 마세요. 자, 등만 딱 펴주시고, 그 백스윙 올라갈 때 왼손 새끼손가락이 좀 더 잘 잡혀서 올라갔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네. 네.
왼손 새끼손가락 좀 계속 신경을 쓰고 있긴 한데.
네. 올라갈 때 힘이 자꾸 빠지면서 올라가요.
아, 네.
네. 등 펴놓고 보세요. 힘을 딱 주고 왼손에 힘이 올라가면서 빠지니까 점점 점점 더 주고 올라가셔야죠. 자, 그리고 찍어 내립니다. 자, 시작. 네. 그렇죠. 자, 좋습니다. 자, 좋네요. 네. 자, 그래서 이거 뭐 거리 보세요. 다 나오네요. 이거 자꾸 치면. 이게 거리 가지고는 절대 적게 나가잖아요.
네.
내가 몸에 힘을 주고 친다, 그립을 꽉 잡고 친다 그러면 거리 적게 나간다고 생각을 하는데 그거는 한두 번 쳐보고 결정을 내려버린단 말이에요.
네.
거기서 이게 그립을 단단하게 잡고 치는 법도 있겠죠.
네.
헐렁하게 잡고 치는 법도 있을 거고. 자, 요런 셋업 자세 이런 거 참 좋네요. 이보세요, 이렇게.
등이 확실히 펴져 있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훨씬 보기도 좋잖아요, 이 봐봐. 두 달이 됐든 세 달이 됐든 자꾸 그렇게 연습을 해보세요. 팔로우 쪽에서 보면 이게 약간 일어나는 타이밍이 약간 늦은 것 같아요, 지금.
천천히 할까요?
그렇죠. 천천히. 자, 피니시에서 스톱 한번 해보세요. 스톱, 가만히. 그렇죠. 자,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다시. 스톱. 자, 스톱. 그렇죠. 가만히 계세요. 가만히. 이게 어떻게 돼야 되냐면, 자, 바로 하시고, 이거 보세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골반을 쑥 밀어보세요. 그렇죠. 이렇게. 이 동작 이렇게. 자, 잠깐만 계세요. 자, 이 동작, 이 동작, 이 동작.
네.
천천히 하면서 그 동작 만들면서 스윙을 한번 해보세요. 천천히 하면서 그 동작, 골반을 미는 동작. 스톱. 자, 지금도 이게 더 밀려서 들어와야 돼요. 이게. 자, 그리고 여기서 보세요. 여기서 얘가 너무 낮게 들어온다는 거예요.
네.
자, 이게 약간 높여줘야지. 얘가 일어나줘야지 어떻게. 얘가 밀려서 들어오겠죠.
네.
얘가 낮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못 피잖아요. 익스텐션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자, 그러면서 보세요. 머리는 끝까지 고정할게요. 이렇게. 머리를 고정해야지 얘가 빠지잖아요. 이게.
네.
이거 익스텐션이거든요. 자, 익스텐션 이게 일찍 일어나는 어얼리 익스텐션도 나쁘지만 노 익스텐션도 안 좋은 거예요. 이게.
네.
중심을 못 잡는단 말이에요.
네.
자, 그래서 머리를 고정하고 얘를 자꾸 내밀면 보세요. 이걸 내밀면 익스텐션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머리 고정하고 이렇게 해서 스윙을 좀 피니시를 좀 해볼게요.
네. 네.
자, 그리고 여기서 스윙을 보면 이 스파인 앵글은 보세요. 스파인 앵글은 지금 굉장히 잘 유지하고 있단 말이에요. 여기서.
네.
그래서 스파인 앵글 유지는 걱정 안 하셔도 돼요. 뭐가 지금 조금 걱정하셔야 되냐면 너무 늦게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게.
네.
예? 한 템포 늦어요. 일어나는 게, 익스텐션 되는 게.
네.
자, 머리 고정하고 골반을 앞으로 밀어주는 게 익스텐션이죠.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다시. 이게 보세요. 다운스윙 시작하면 이게 이렇게 해서 밀고 들어가줘야 돼요. 이렇게. 네? 자, 다시. 그렇죠. 그렇게. 그렇죠. 피니시까지. 그렇죠. 스톱. 자, 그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다시. 자, 어떻게 돼야 되는지 피니시에서 보여드릴게요. 자, 때리고 피니시. 그렇죠. 머리 자꾸 고정하시고 이렇게 얘가 자꾸 더 밀려 나가줘야 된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전에 갖고 있던 자꾸 보세요. 이게 회전하는 이 스윙을 자꾸 너무 넣어놨는데, 자, 그게 제가 나쁘다고 얘기하고 싶진 않아요.
네. 네.
근데 지나치면 안 좋아요.
네.
자, 쉬지 말고, 자, 때리고 피니시. 그렇죠. 스톱. 그렇죠. 스톱. 그렇죠. 스톱. 얘가 이렇게 돼야 돼. 이렇게. 자, 등 딱 펴고요. 팔만 들어서, 자, 때리고 피니시. 그렇죠. 좀 낫단 말이에요. 자, 좀 나으니까 어때요? 중심이 잡히죠. 보세요. 천천히 치면.